어디서 왔다고?
몰라 나도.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또 뭐야?
뭐가 조카 조카.
어?
엄마 할머니래.
어머!
아빠 빨리 선글라스 벗어봐. 아빠 선글라스 벗어.
어머, 진짜? 네가 그래서
아빠. 엄마 바로 눈물 나온다.
그래서
네가 얼굴이 그래.
아빠 하지 마. 하지 마.
어머, 어머.
그래서 된다.
나 지금 빵이 나올 거야.
아 이게 이 순식간에 아유 이렇게 되는구나.
어, 어머, 어머, 어머.
파이트 파이트. 야, 개미 같으냐?
개구리 꼬리도 있어 꼬리. 개구리 개구리.
어, 어, 꼬리도 있어?
어머, 어머, 어떡해.
아, 하지 마.
알아 알아 알아.
아 됐어.
어머, 네가 그래서 꼬라지가. <laughs> 아니, 아니, 격리됐던 애가 왜 꼬라지가 저런가 했어. 어, 웬일이니.
이거 나중에 애기 보여줘야 되는데 계속 꼬라지가 어떻게 꼬라지가 계속 그 말만 계속 나.
그래.
아빠는 뭐라 그랬지? 개구리. 네, 어.
어, 개구, 개구리니? 개미 같은 애가?
아니 그전에. 개미 개미.